지금 누군가를 안는 마음으로 해주셔야 돼요.
어, 제가 하는 느낌으로.
네. 어, 진짜 지금 팬분들과 free hug를 하고 있다.
어, 어.
그런 마음으로. 음. 영혼 좀 넣어줄래요? 말할 때? 어, 지금 영혼이 없는데. 갈게요. 제가 잡아드릴게요. 왜냐면 이거를. 자.
아, 여러분, 여러분, 나 안아.
아니요, 아니요, 여러분. 이거에 소리 지르면 안 돼요. 지금 보니까.
반응 너무 좋았는데요, 누나.
그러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에 내가 놀랐는데 지금 나 안아가 아니라 정말 날 데려가.
네, 네.
이런 표정. 그리고 하나 더 추가시킬게요. 왜냐면 이게 너무 간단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 안아 한 다음에 안겼을 때라고 생각하고 쓰담쓰담 좀 해주세요.
제가 혼자요?
어, 자.
약간 이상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전혀 아니에요. 이렇게 쓰담쓰담. 어, 나 안아 그리고 쓰담쓰담 해주는 거예요.
아,
자,
여러분, 다시 할게요. 여러분, 날 안아. 음.
좋았어!
괜찮았죠?
좋았어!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유, 근데 비교적 간단하지 않았어요, 오늘?
전혀 안 간단했어요. 이거 진짜 제 인생에서 손에 꼽을 만큼 어려웠어요.
어, 맞아요. 긴 게 아니라 짧은데 이 모든 감정을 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. 나 안아.
맞아요.
음.
너무 좋았습니다.
진짜 좋았던 거 맞죠?
네, 그럼요.
고요 속에 외치는 게임 어땠어?
근데 진짜 사실대로 하면 우리 잘할 것 같아요.
음. 음. 게임?
누나가 진짜로 그런 거 다 빼고 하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. 우리 둘이 잘 맞을 것 같아요.
그건 나중에 공연 끝나고 시간 되면 좀 하자.
대기실에서.
대기실에서 자, 자, 고요 속에 외치 함께.
오케이. 좋아요.